때에 맞는 지혜로운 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이 툴리안 샤비진 목사님이 지은 책 One Way Love, 한국말로는 은혜의 순간이라는 번역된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 목사님은 Jesus All이라고 하는 예수님이 나의 삶의 모든 분이라는 어떤 베스트셀러를 줘서 상당히 유명해진 목사님이시고, 또 알고 보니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외손자시더라고요. 그 목사님의 그 책을 읽으면서 한 챕터에서 자신과 그 아들과의 있었던 그 일들을 적어놓은 것들을 보았습니다. 큰 아들이 지금 고등학생인데 상당히 반항기가 충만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청소년기의 그 아들, 고등학생은 반항기가 조금씩 있잖아요. 그런데 이 아들은 상당히 그것이 아주 충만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문제를 좀 자주 일으키고 또 집안에서도 그것 때문에 부모들과 함께 늘 이렇게 트러블이 있어 왔는데, 잘못을 분명히 지적했고 또 그것을 안 하겠다라고 다짐받은 그 잘못을 어느 날 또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생각할 때에 너무나 괘씸하고 알면서도 했다라는 것은 고의로 자신을 반역했다라는 그것으로 인해서 상당히 이렇게 화가 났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아들은 조금 더 자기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색도 보이지 않고 뭐 별거 아니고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그것을 대하는 그 태도를 보고 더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조치를 취했어요. 그래서 그 아들에게 차 키를 뺏어버리고 또 휴대폰을 또 뺏어버리고 친구들과 만나는 그 모든 것도 다 이제 없애버렸습니다. 오로지 할 수 있는 거는 학교 왔다 갔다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아들에게 그것이 정말 그 힘든 그 벌 중에 하나였던 것이, 왜냐하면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친구 만나서 노는 것이 굉장히 하나의 큰 기쁨이었던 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휴대폰도 빼서 또 자기의 발, 뭐 차도 운전하지 못하게 해, 또 뭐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박탈했다고 생각하니까 이 아들이 뭐 집에서 얌전히 있었겠습니까? 뭐 온 집안을 이렇게 들쑤시면서 불평과 불만으로 막 했겠죠. 또 그 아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또 그 부모에도 불쾌하고 또 그 밑에 동생도 상당히 불편했던 그 가운데 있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어느 날 한 달 정도 이제 그 근신 기간이 지날 때쯤 이 아버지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 아들에게 이제 집회를 내가 좀 타주 한 주간 갔다 와야 되니까 이 한 주 동안만 네 엄마의 얘기를 좀 잘 듣고 집에 아무런 문제 일으키지 않으면 내가 갔다 와서 핸드폰을 다시 사주겠다. 예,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화가 나가지고 한 달 전에 그 휴대폰도 그냥 팔아버렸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갔다 와서 다시 사주겠다 약속을 했대요. 그러니까 최대한 진지하고 최대한 엄숙하게 그 아들과 함께 좀 이 얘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집회를 떠났는데 한 반 정도 지날 때쯤 아내에게 전화가 왔다라고 그래요. 문제를 또 일으켰다.
그래서 지금 집에서 또 지금 큰 문제가 났다. 이 아버지가 그 집회를 다 마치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너무너무 화가 나더라는 거죠. 분명히 자신이 그렇게 잘 얘기했고 몇 번 동안 있었던 거 용서했고 정말 이번 한 번만 좀 그 엄마를 잘 도와주기를 원했는데 그거를 지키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나 막 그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아들을, 이 반항기가 충만한 이 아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꾸 그 아이에게 분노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은 그 핸드폰을 사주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거기에 도저히 동의할 수 없어서 나는 도저히 그렇게 해줄 수 없습니다. 온 몸을 다해서 반항했다고 그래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을 통해서 그 자기가 말한 것을 지키지 않은 그 대가를 톡톡히 좀 지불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좀 따끔하게 가르치기를 원하는 그러한 아빠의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그 아들과 이렇게 따로 불러가지고 그 자기가 타주로 집에 가기 전에 그 아이들과 얘기했던, 그 약속했던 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짚어가면서 얘기하고, 또 그 아이와 정말 진심을 다해서 좀 인생에 대해서, 또 네가 앞으로 해야 될 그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는 말을 하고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빨리 신발 신어. 휴대폰 사러 가자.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들이 굉장히 의기소침해 있다가 그 아빠의 그 이야기를 듣고 전혀 뭐 예상 못했던 반응이죠. 그 얘기를 듣더니 얘가 갑자기 고개를 탁 수그리더니 그 눈에서 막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야, 너 왜 우냐? 아들이 나는 받을 자격이 없잖아요. 휴대폰을 받을 자격이 없잖아요. 아빠랑 그렇게 약속했고 내가 그 약속도 지키지 않았잖아요. 그러더라는 거죠. 그랬더니 그 아빠가 나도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그러고 싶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 그리고 이제 그때 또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솔직히 너보다 더했다. 고등학교 다닐 때. <laughs> 그러니까 자기를 닮은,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자기를 너무나 똑같이 닮은 그 아들을 보니까 이 아버지가 더 화가 나는 거죠. 자기가 그렇게 방황하고 반항했던 거 이제 돌아와서 목사가 돼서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자신의 큰아들이 자신이 했던 그 일을 똑같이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래서 이 아버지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역시 하나님은 내가 내 아들을 다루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아들을 잘 다루시는구나. <laughs> 그리고 율법으로는 사람이 절대로 변화하지 않는구나. 그걸 깨달았다는 거죠. 율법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법이 필요해요. 그죠? 그 가정 가운데서도 어떤 규율이 필요해요. 그러나 그것은 죄를 지적할 뿐, 네가 얼마나 잘못했는 것을 지적할 뿐이지 그 삶의 진정한 변화는 일으키지 못하더라는 거죠. 율법도 필요하고 은혜도 필요하지만 진짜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은혜더라 하는 거죠. 제가 이 예화를 여러분들에게 제일 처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고 싶었던 그 진노와 분노의 말 대신에 사랑과 용서의 메시지를 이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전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의 삶이 변화됐어요. 방황이 끝이 났어요. 그 아버지의 사랑과 용서의 말로 인해서 한 사람의 인생이 변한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비가일의 이 말은 어떻게 보면 남편을 그 순간 살렸을 뿐만 아니라 그 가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살리게 되는, 그리고 더 나아가 영적으로 다윗을 다시 세워주는 놀라운 언어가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비가일의 지혜, 아비가일의 그 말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묵상해보고 은혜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닫는 것은 뭡니까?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라는 거예요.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을 드러냅니다. 말은 우리와 우리에게서 떠났다고 해서 나랑 전혀 상관없는 존재가 아니라 말은 나의 실체입니다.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인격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고매한 인격의 소유자인지 아니면 경박한 사람인지 그 말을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의 말은 사람 안에 있는 이 진노를 잠재우지만 또 다른 사람들의 말은 그 진노를 일으키죠. 분노하게 만드는 그런 특별한 재주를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발은 안타깝게도 후자였어요. 그는 다윗의 선한 뜻을 묵살하고 다윗을 인격적으로 모욕하였습니다. 그의 말을 통해서 나발은 얼마나 자기가 지혜 없고 완고한 자임을 그대로 여과 없이 드러냈죠.
오늘 본문의 문맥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여전히 사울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25장에 위치한 이것은 24장, 26장에 들어간 어떤 한 에피소드 같아요. 그래서 그 가운데 마온이라는 그 지역에서 다윗과 그를 따르는 600명이 아마 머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4절을 보면 그날이 좀 특별한 날이었는데, 왜냐하면 나발이 양의 털을 깎는 날이었습니다. 양의 털을 깎는다라는 것은 농부가 추수하는 것처럼 유목민들에게는 가장 기쁨의 날이고 축제의 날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발은 3,000마리나 양이 됐다고 합니다. 엄청난 거부죠. 그리고 율법의 요구에 의하면 그 축제와 같은 그날, 양털을 깎는 날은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도 후히 대접하라는 율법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면 그 다윗은 그 모든 것을 알았죠. 그리고 그 전에 그곳에 머무는 동안 한 번도 그 나발에게 자신들의 무리를 좀 돌보아달라, 음식을 달라 한 번도 요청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문맥을 볼 때. 그러니까 이날 양털을 깎는 날, 축제와 같은 날, 그리고 자기 자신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때 당시에 수없이 있던 그 도적대들로부터 지켜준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왜냐하면은 600명의 무리가 있으니까 어떤 도적대가 감히 쳐들어와서 그 양들을 훔쳐가겠어요. 그러니까 다윗과 그의 무리들로 인해서 그 나발의 그 양떼들이 또 그 목동들이 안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었던 명백한 이유였죠. 그래서 다윗은 아주 예의 있게, 예의 바르게 그 나발에게 평안을 전하면서 사실 우리들이 너희들을 이렇게 지켜주고 보호해 줬으니까 너희들도 좀 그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어 줬으면 좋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그것뿐만 아니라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에 있어서 구원자 아닙니까? 그 블레셋의 공격으로부터 골리앗을 무너뜨린 얘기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마치 요즘 한국에서 명량이라는 이순신 장군을 다룬 영화가 지금 대박을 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이순신 장군과 같은 그런 엄청난 존재가 바로 그때 당시에 다윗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나발에게 있어서 그렇게 요구한 것은 전혀 무례한 요구도 아닐 뿐더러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당연히 섬겨야 하는 그러한 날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나발은 다윗의 그 정중한 요구에 완전히 모욕해버리죠. 10절을 보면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나발이 진짜 다윗이 누군지 몰랐을까요? 누군지 몰라서 지금 이렇게 비꼬는 걸까요? 아니죠. 골리앗을 이겼을 때부터 이스라엘 전체에 소문이 났고요. 그 소문이 얼마나 멀리 퍼졌냐면 적국인 블레셋에게까지 알려졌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을 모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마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나발이 정말 다윗을 몰라서가 아니라 다윗을 모욕하려는 목적으로 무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이것을 엄청나게 우회적으로 비꼰 말일 것 같아요. 나발의 그 대답은 주인, 그러니까 사울 왕을 반역하고 도망쳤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모욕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11절을 보면요, 나발이 그 물질에 대해서 얼마나 욕심이 많았는지, 탐욕스러운 사람이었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어요. 11절을 보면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여기서 반복되는 말이 있어요. 뭡니까? 다 내 거라는 거예요. 내 떡, 내 물, 내 양털 깎는 사람, 물 위에서 어디서 온지도 모르는 이 근본 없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을 아예 모르고 있는 사람이에요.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으로 자기가 이렇게 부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단 한순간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다 자기가 잘했다라는 거죠. 다 내 소유라는 거예요. 내 떡, 내 물, 내 양치는 사람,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다라는 거죠. 참 이걸 통해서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그 은혜를 모욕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결과적으로 모욕하는 거구나. 그거를 깨달아요. 그런데 이 나발의 그 교만한 말과 그 오만한 그 말은요, 결국 자기 무덤을 스스로 팠죠. 비록 다윗에 의해 죽지는 않았지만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를 병으로 치셔서 죽게 되는 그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옛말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그런데 6절을 보면 분명히 다윗은 그에게 삼중으로 평안을 전하며 좋은 뜻으로 선한 말을 했지만 그 나발은 그것을 선으로 갚지 못하고 악으로 갚은 꼴이 돼버린 것이죠. 우리는 나발을 정말 반면교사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선을 악으로 갚는 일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다른 사람을 진노하게 하는 진노의 입술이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들의 입술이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진노를 일으키는 저주의 입술이 아니라 축복과 평안을 전하는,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는, 평안을 끼치는 축복의 입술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진심을 담는 온전한 그릇은 말하는 자의 태도에 달렸다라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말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말을 전달하는 자의 태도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나발이 그 소년들에게 그 다윗을 비아냥거리면서 모욕했을 때 그가 어떤 태도로 했겠어요? 그의 표정, 그의 말투, 그의 어떤 행동 걸음가짐, 얼마나 거드름을 피면서 교만한 태도로 했겠습니까? 그러나 아비가일의 그 태도는 그 말 자체에서뿐만 아니라 그 말을 전달하는 그 도구도 그녀의 겸손과 그녀의 온유함이 묻어났다라는 것이죠. 본문에서요, 나발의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다윗이 너무너무 화가 났습니다. 자신의 인격을 모욕했잖아요. 그래서 정말 열이 받은 거예요. 뚜껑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단번에 400명에게 칼을 차라고 얘기해요. 칼을 차고 자기도 칼을 차고 지금 말을 타고 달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급한 상황 가운데 나발의 소년 중 하나가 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얘기하죠. 그리고 다윗과 그의 무리들의 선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았는데 우리 주인이 그렇게 모욕을 해서 보내서 지금 다윗과 그 군사들이 우리를 지금 죽이려고 오고 있다. 위급한 상황이죠. 다 죽게 생겼어요. 17절 이후를 보면 아비가일은 자신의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알고 있는 거죠, 자신의 남편이. 그래서 그 소녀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급하게 음식과 포도주와 여러 가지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앞서 보내요. 앞서 보내고 그리고 자신도 급히 쫓아가서 다윗과 그의 무리들 앞에 섭니다. 그의 무리들을 만나자마자 이 아비가일이 처음으로 취한 태도가 있어요. 23절이에요. 23절을 보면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다윗을 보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을 땅에 댔어요. 땅에 댈 정도가 아니고 땅에 댔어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겸손이에요. 겸손. 그녀의 겸손하고 낮아진 태도가 어떻게 보면 그때만 형식적으로 보여진 것이 아니라 아마 그의 삶 가운데 이미 실천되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오만불손한 그 남편 그 나발과 살면서 그의 삶이 더욱더 인격적으로 연단되고 더욱더 그의 겸손과 온유함이 두드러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녀는요, 진심으로 자기 남편이 행했던 죄를 마치 자신의 죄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24절을 보십시오. 한번 다 같이 읽을까요? 24절 시작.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사실 그녀가 잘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이 지금 다윗의 노를 사게 한 것 중에 아비가일이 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신의 죄가 전혀 아니거든요. 그런데 아비가일은 모든 것이 자신의 죄라는 거예요. 뭡니까? 희생이에요. 희생. 희생정신이에요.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라는 거죠. 자신이 그의 죄과를 받겠다라는 거예요. 참 대단한 여인 같아요. 사실 요즘에 자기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그냥 남의 탓하기에 바빠요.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법정에는 죄진 사람이 우글거리는 게 아니라 다 자기 죄 없다고 하는 사람들만 우글거리죠. 누가 인정합니까? 저 사람 때문에 그랬다. 상황이 그랬다. 그것은 관례다. 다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 아비가일은 자신의 죄과라는 거예요. 책임을 지겠다는 거예요. 희생하겠다라는 거죠. 그녀의 겸손과 정말 이 진심이 담긴 말은 결과적으로 다윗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즉 우리의 전하는 말의 그 내용뿐만 아니라 그 진심을 담고 있는 그 그릇, 말을 전하는 그 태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참 우리들 주변에서 이 말하는 자의 어떤 태도 때문에 그 말에 어떻게 보면 의미가 참 퇴색되는 경우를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그 말은 참 맞는 말이지만 그 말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예를 들어 욕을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말은 맞아요. 그러나 그가 전하는 방법이 잘못됐죠. 그 욕이 말 끝나는 데마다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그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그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기 때문에 아무리 그 상황이 이해가 되고 억울하고 그 마음은 우리가 이해하지만 그 사람의 그 말의 진정성, 그 신뢰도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억울하고 화가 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욕을 하고 싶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럴수록 우리들의 마음을 다스려서 마음을 다스리고 그 언어를 정제하는 것이 더 파워풀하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 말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나의 진심이 느껴지도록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예를 들어 뭐 부부싸움을 했는데, 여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진심으로 사과할게, 이제 화 풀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야 하는데 내가 잘못했어, 됐지? 이제 그만해, 그만해, 내 미안하다 얘기했어.
넌 잘못한 거 없어? <laughs> 그죠? 우리들 주변에서 어떻게 보면 아주 흔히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사과는 정말 진심 어린 사과로 끝나야 되는데 그 사과가 어떻게 보면 그냥 내가 정말 하기 싫은데 억지로 이렇게 내가 했어, 됐지? 미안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나 또 화나려고 그래. 그거는 진정한 사과가 아니라는 거죠. 그거 듣고 어떤 아내와 어떤 남편이 아, 사과했구나, 내가 용서할게. 그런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죠? 어떻게 보면 참 쉬워 보여도 참 힘든 것이 바로 그러한 것이죠. 그러나 진심이 담긴 말, 우리들의 겸손과 온유함이 보여주는 그 태도는 사람에게 그 진심을 알려줄 수 있고 그 사람의 화와 그 분노를 잠재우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귀한 입술에서 이 겸손과 온유함이 아름답고 은은한 향기처럼 울려 퍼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속에서 깨달은 것은요, 아비가일은 믿음의 통찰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보통 신앙뿐만 아니라 믿음의 통찰력이 있었어요. 다윗의 살기 등등한 노여움을 결국 잠재울 수 있었던 것은요, 그 말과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 태도뿐만 아니라 더 결정적인 것은 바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그녀가 하나님을 정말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질 줄 아는 통찰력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26절 우리 한번 다 함께 볼까요? 화면을 보면서 우리 함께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이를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은 아마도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철렁했을 거예요. 마음이 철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도 그 율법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 거거든요. 스스로 자신의 원수를 갚을 수가 없어요. 그게 율법이에요. 자신이 아무리 화가 나고 억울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친히 그것을 원수 갚고 죽이고 할 수가 없어요. 그것이 율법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나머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모욕을 받았던 순간 그것이 전혀 생각이 나지 않은 거죠. 혈기가 올라온 거예요. 너무너무 억울하고 분한 거죠. 그래서 당장 자신의 손으로 그 모든 나발과 그에 속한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려고 찾아간 거예요. 실수였어요. 명백한 실수였어요. 그의 혈기 어린 그의 행동이었어요. 그런데 아비가일의 그 신앙의 고백을 듣고 아차 한 거죠. 맞다. 네 말이 맞다. 그래서 다윗은 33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크게 범죄할 뻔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아비가일이 얼마나 용기 있는 행동이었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 아비가일의 이 믿음의 고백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다윗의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구절도 나와요. 그게 28절이거든요. 28절 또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국을 다윗을 통하여 다시 한번 튼튼하게 세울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싸우고 있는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말을 할 때 다윗은 어떤 처지예요? 도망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사울 왕의 그 권력에 비하면 다윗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정말 억울하고 비참한 상황 가운데 아비가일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리마인드 시켜주는 거죠. 당신은 여기서 죽을 사람이 아니다. 당신이 싸우고 있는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의 왕국을 세우실 것이다 라는 거죠. 30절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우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요, 이 아비가일이 얼마나 믿음의 통찰력이 있었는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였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본받아야 될 점은 바로 그겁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지 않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던 사람이 갑자기 이럴 수가 있었겠어요? 불가능한 것이죠. 평상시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았고 그런 하나님과의 깊은 교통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하나님의 왕국, 그 이스라엘, 그리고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이죠. 참 부부인데 어쩌면 이렇게 다를까요? 그죠? 한 집에 살아도 남편은 전혀 하나님을 모르고 무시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아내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닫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지혜, 참 지혜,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오는 것이죠. 세상적으로 아무리 공부 많이 한다라고 해서 그것이 참 지혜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참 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정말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되기를 원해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무엇이 가장 중요하겠습니까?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또한 우리들에게 언제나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들의 온 마음 다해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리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 모두에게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선한 뜻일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정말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그 아비가일의 지혜의 입술을 우리도 본받아서 우리들의 입술이 더욱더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와 소망을 주는 축복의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이야기를 전할 때에 또한 우리들의 태도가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